입고 다니고 있어요. <laughs> 너무 너무 더운 나머지 원래 좀 민망해가지고 둘 다 가리고 다녔었는데 어 너무 더워요, 날씨가.
바지 너무 에바죠? 날씨 미쳤어.
겨울빛 오빠랑도 되게 친하시다고.
제 오빠인데 제 오빠예요. <laughs> 제 오빠인데 오라버니의 사랑을 응원하지만 또 제 오빠이기도 합니다.
사랑을 하신다고요? 그게 무슨 말이에요?
그냥 한 말이에요.
겨울 오빠.
저, 저는 이제 사랑이 아니라는 얘기예요.
그럼 오빠의 사랑은 저인 걸로 해요.
우리는 사랑보다 더, 더 진한, 사랑보다 더 진한
이, 이래요 진짜로. 사랑보다 더 진한 게 어디 있습니까?
피요, 피. 우리는 가족입니다. 그치, 오빠? <laughs> 그치, 오라버니?
이런다니까요.
맞잖아.
말을.
<laughs>
<laughs> 미치?
맞잖아. 아, 오빠.
맞다고 또 그칭 유유 이러시는데?
맞아. 겨울 오빠 진짜, 진짜 좋은 분이셔.
아니 좋은 아니 겨울 오빠가 레이블 몇 번 오셨는데 레이블 몇 번 오셨는데 또 되게 매너 있게 멤버들 다 챙겨주시고 그러더라고요.
진짜 좋은 오빠야. 우리 오빠야.
모르는 멤버들까지.
아, 진짜?
어, 진짜 매너 너무 좋으시고 좋으신 분 같더라고요.
맞아요. 그래서 사실 나만 보고 싶은 나자켜.
혹시 아니 잠깐만. 어?
나자켜로 만들고 싶어.
나만의 작은 겨울이?
<laughs> 장난이고 겨울 오라버니 또 오면은 또 잘 해주세요.
아, 겨울 오빠 또 저희 또 또 잘 부탁드립니다. 오늘 금요일 또 레이블.
어머, 오늘.